셀트 자연인입니다. 네, 9월달 이제 하루 남았죠, 그죠? 오늘 남았습니다. 제발 마무리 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또 저희가 기다리는 두 가지 소식, 그죠? 네, 모두 다 좋은 소식으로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코로나 신규 확진자 2,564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손실보상금 및 약간 위드 코로나 10월부터 지금 진행을 한다고 하네요. 네, 9월의 마지막인 오늘 신규 확진자 수는 2,564명이고, 네, 정부는 10월부터 단계적 일상 회복과 소상공인 자영업자 손실보상액을 지급하며 민생 회복에 주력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86일 연속 지금 네 자리 숫자 지금 확진되고 있고요. 수도권 확산세 여전합니다. 77%대 부분이더라고요. 네, 수도권 확진 비율은 77.5%입니다. 그래서 추석 연휴를 기점으로 한동안 비수도권이 일단은 좀 증가했죠. 하지만 또 다시 수도권으로 지금 확산세가 좀 급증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일단 위중증 환자 300명 초중반대 사이입니다. 336명이라고 합니다. 일단 지금 현재 계속 300명 초중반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좋은 현상이죠. 네, 그러니까 백신과 치료제 효과 부분이겠죠. 총 사망자 수는 7명 증가한 2,481명이라고 합니다. 치명률은 0.8%대를 기록하고 있고요. 네, 10월부터 손실보상금 및 위드 코로나 그리고 방역 경제 조화로 민생 회복하겠다는 정부의 방침입니다. 10월부터 단계적 일상 회복과 손실보상금 지급 등을 실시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약간 위드 코로나 지금 영국, 싱가포르 그리고 일본도 하겠다고 하고 있는 부분이죠. 삼키고 흡입하고 위드 코로나 필수품, 네, 치료약 개발 어디까지 왔나. 말 그대로 위드 코로나를 가기 위한 필수품입니다. 치료약, 치료제, 필수제죠. 필수제. 네, 머크, 화이자, 셀트리온 치료제의 차이라고 해서 머크와 화이자는 둘 다 경구용이죠. 경구용 치료제고 우리 셀트리온은 항체 치료제죠. 일단 약간 경구용 치료제, 일단은 머크가 제일 앞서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일단은 화이자 부분인데, 일단 머크는 11월 초쯤에 주요 평가 지수가 나온다고 하는 부분이고요. 화이자는 그보다 조금 더 늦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경구용 치료제에 대한 부분은 변이 부분까지도 효과가 있을 거라는 또 그런 이야기도 있지만요. 일단 말 그대로 약 효과라든가 약간 결과를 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변이 대응에 뭐가 유리할까? 네, 아직은 모르는 부분이죠. 네, 하지만 네, 우리 셀트리온 렉키로나주는 지금 변이 대응에 아주 강한 CTP63 지금 임상 시험에 있죠. 그래서 연내까지 임상 2상을 완료로 지금 목표로 하고 있는 부분이고, 그죠? 그래서 연내까지 임상 1상, 네, 이에 대응해 항체 치료제를 개발하는 셀트리온은 네, 칵테일 항체로 변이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계획이다. 네, CTP63 부분이죠. 렉키로나와 32번째 후보 항체 중에서 네, 변이 대응력이 가장 좋은 또 항체를 따로 네, 선별해가지고 지금 임상시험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그죠? 승자 독식이냐 아니면 상호 보완이냐 해서 그런 부분도 좀 이슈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수영 셀트리온 전무는 항체 치료제가 안 들면 경구용 약을 쓰고 경구용 약이 안 들면 항체 치료제를 쓰는 식으로 상호 보완이 가능할 것이라고 지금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렉키로나주와 그리고 CTP63 일단은 위드 코로나로 가기 위한 치료제 필수품에 속하는 부분입니다. 네, 먼저 국내 증시 보시기 전에 네, 미선물 지수 또 뭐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미선물 지수 여기 보이시죠? 네, 그래서 S&P 500 0.38, 네, 다우 0.32, 그리고 나스닥 0.48%대에서 0.3에서 0.4%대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네, 국내 증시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코스피 0.15% 상승한 3064포인트에서 거래 중입니다. 일단은 네, 아래 부분에서 어제 네, 아래 꼬리 길게 달린 일단 양봉, 약간 십자형 양봉 비슷한 부분 하나 보여줬죠. 네, 지금은 또 그 위에서 지금 양봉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수급 현황은 개인이 2천억, 그리고 외국인이 700억 정도 매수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네, 기관은 2,800억 정도 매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어제 외국인 코스피에서 6,600억 정도 약간 매도했죠. 이 중 대부분이 한 5천억 가량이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에서 매도가 된 부분입니다. 뭐 외국인이 아직 이탈했다 뭐 그런 건 없습니다. 지금 코스닥 조금 더 상승했네요. 0.74% 상승한 1008포인트에서 거래 중 부분이고요. 코스피 차트랑 비슷하죠. 지금 이틀 연속 아랫부분에서 그죠? 이틀 연속 양봉을 보이고 있습니다. 좀 좋게 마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윈도우 드레싱, 네, 효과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수급 현황을 보시면 네, 개인이 1,100억 매수하고 있고 외국인 900억, 그리고 기관 117억 정도 매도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기관은 8월 24일부터 요날 하루만 사고 계속 지금 코스닥에서 매도세를 퍼붓고 있습니다.
수급 현황을 자세하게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코스피 기관 뭐 거의 다 매도하고 있네요. 그죠? 연기금도 560억대 매도하고 있고 기타 금융만 소폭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코스닥 뭐 마찬가지 거의 비슷합니다. 하지만 조금 더 뭐 코스피보다는 조금 더 약간 나은 부분이고요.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수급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까보다는 상승세가 조금 더 올라갔습니다. 네, 먼저 셀트리온 0.38% 상승한 26만 2,500원에 거래 중입니다. 일단 뭐 어저께까지 4일 연속 하락했죠. 4일 연속 하락했고 금일도 뭐 거래량은 뭐 크지 않습니다. 지금 10만 주가량 부분 보이고 있고요. 1,500원 상승한 26만 2,500원에 거래 중입니다. 거래원 보시면 아침부터 튀어나왔죠. 그죠? 장 초반부터 튀어나왔습니다. CS증권이 지금 11,000주 정도 매도세를 보이고 있고 골드만이 1280주 정도 지금 매수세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매도세는 뭐 특이한 증권은 한국, 지금 매수세는 신한, 지금 한국 같이 들어와 있고요. 이베스트도 같이 들어와 있네요. 그래서 말 그대로 지금이 네, 바닥이라고 좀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부분이죠. 투자자별 현황을 보시면 지금 현재 외국인만 9,600주 정도 매도세로 잡혀져 있습니다. 네, 아까 보셨던 CS 증권 부분이죠. 네, 지금 현재 우리 셀트리온도 네, 약간 하단에서 그죠? 어제는 윗꼬리 크게 달린 양봉, 지금은 좀 양봉, 윗꼬리도 아랫꼬리도 조금 달린 이틀 연속 양봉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0.73% 상승한 11만 500원에 거래 중입니다. 마찬가지 거래량 줄이면서 한 900원 정도 상승을 하고 있고요. 거래원을 보시면 JP모건 1000주밖에 매도가 안 돼 있네요. 물량이 없겠죠. 네, 그동안 약간 매수한 거 거의 다 팔았죠. 그죠? 아무튼 JP모건 매도세로 잡혀져 있고, 투자자별 현황, 네, 외국인이 11,000주 정도 지금 매도세로 잡혀져 있습니다. 차트 부분 셀트리온이랑 거의 뭐 약간 동일하죠. 셀트리온 제약, 네, 0.54% 상승한 14만 7,800원에 거래 중입니다. 마찬가지 거래량 줄이면서 800원, 4일 연속 하락을 네, 마치고 지금 소폭 상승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네, 매도 창구 모건서울, 네, 모건 스탠리죠. 또 셀트리온 제약 쪽으로 또 튀어나와 있네요. 아무튼 네, 공매도 놈들 그죠? 여러 증권사를 활용해 가지고 그 똑같은 세력 놈들입니다. 그냥 여러 증권사만 활용하는 부분입니다. 네.
뭐 세력들 말 그대로 그죠? 돈이 많으니까 여러 창구에 자금을 분산해서 지금 주가 조작을 하고 있는 부분이죠. 셀트리온 제약 외국인만 5,300주 정도 지금 매도세로 잡혀져 있고요. 네, 차트 동일합니다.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모두 동일한 차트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기관과 외국인 한번 수급 현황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관 순매수 현황입니다. 1위 솔루스 첨단 소재네요. 13억. 뭐 금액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지금 상대적으로 지금 거래량이 많이 안 늘어나고 있습니다. 2위 포스코, 초록뱀 미디어, 남해화학, FNF, 대한항공, SK이노베이션, 포스코케미칼, SM, OCI, 현대일렉트릭, 원익QNC, 진에어, SK머티리얼스 순으로 지금 기관 순매수를 보이고 있고요. 기관 순매도 현황 역시나 또 삼성전자네요. 삼성전자 394억. 네, 매도세는 크네요. 매수세는 소폭이고 매도세는 큽니다. 394억. SKC 258억. 네, 영국과의 뭐 합작회사 안 하기로 했던 부분이었죠. SK하이닉스, 카카오, SK텔레콤, LG화학, 네이버, LG전자, 기아, 삼성 SDI, 현대차, 삼성전기, 카카오뱅크, 일진머티리얼스 순으로 기관 순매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외국인 순매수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은 또 기관과 정반대로 삼성전자네요. 326억. 네, 어제 마이크론 실적 전망치를 조금 이렇게 낮게 봤던 부분이었죠. 그런 이유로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쪽으로 일단은 매도 물량이 많았던 부분이었는데요. 금일은 또 지금 현재까지는 외국인 326억 삼성전자 쪽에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SK텔레콤, 하이닉스, SKI테크놀로지, SK이노베이션, SK, 신한지주, 두산중공업, 에코프로비엠, 카카오, KB금융, 한국가스공사, 기아, SM 순으로 순매수를 하고 있고요. 동시 순매수하고 있는 종목은 별로 없습니다. SK이노, 두산중공업, 뭐 한국가스공사, SM 그 정도 부분이고요. 외국인 순매도 현황, 아난티가 1위네요. 151억. 네. 아침부터 그죠? 뭐 또 약간 북한에서 뭐 통신선 복원하겠다 뭐 등등 약간 우호적인 발언이 나와서 장 초반 약간 대북주 잠깐 상승하고 지금 또 조금 더 하락하고 있는 부분으로 보고 있는, 아까 봤는데요. 네. 아난티 151억, 롯데정밀화학, 삼성전자 우선주, SKC, OCI, 코오롱인더, 롯데케미칼, KGETS, DITI, 삼성 엔지니어링, 포스코 케미칼, DB하이텍, L&F, SK바이오사이언스 순으로 지금 외국인 순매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제 말씀드린 대로 9월 30일, 네, 마지막입니다. 그죠? 둘 다 소식을 장후에 내려나요? 아니면 셀트리온 렉키로나 주권은 장중에 내려나요? 만약에 장후에 낸다고 하면 갑자기 그냥 드는 생각이 3분기 실적이 약간 뭐 계약 공시가 조금 약간 부진해서 호재와 악재를 조금 섞어서 같이 내려고 하는 의도? 셀트리온 렉키로나주 델타 변이 처방 효과의 쪽에 대한 부분은 당연히 약간 좋은 부분이죠. 그죠? 결과에 대한 부분은 약간 당연히 좋게 나오는 부분인데 3분기 계약 공시 내용이 또 약간 부진하다면 이제 두 개를 같이 섞어서 내면, 그죠? 호재와 악재가 같이 나오는 부분이니까 장후에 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거다, 뭐 그런 또 판단하에 두 가지를 동시에 내려나요? 뭐 아무튼 조금 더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